오늘 크리스마스라 좀 일찍 왔는데 완전 널널한데? 이미 여행 가실 분들은 다 가셨나 봐요. 뭐 나야 좋지. 항상 가면 여행 설레지만 이번 또 찍어줘야지.
Stormy night, cloudy sky.
안녕하세요.
In the moment, you and I. One more chance, 너와 나 다시 한번 만나게, 서로에게 향하게. My feelings getting deeper, 내 심박수를 믿어. 우리 인연은 깊어. I gotta see the
감사합니다.
아, 시애틀을 다 와보네. 아, 미국을. Welcome to the United States. 미국을 다 와보네. 이야. 여기 시애틀 타코마 공항 같은 경우는 짐을 먼저 찾고 이제 입국 심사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짐도 찾고 이제 immigration 입국 심사하러 갈 건데, 아, 제가 이거 미국도 처음이긴 하지만 또 그 미국의
Global entry, Nexus. Sir, global entry, your Nexus. Passport control, window side, please.
아, 오케이. 아, 좀 쫄리는데. 이래서 영어 공부를 미리미리 해놨어야 되나. 입국 심사를 마쳤는데 생각보다 질문이 많더라고요. 질문 한 10가지 들은 것 같은데, 입국 심사대 보면은 그냥 아시아 사람도 있고 미국인도 보이고 다양하게 있어가지고, 아, 가급적이면 아시아 사람에게 걸렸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딱 미국 분한테 걸렸는데, 그냥 이제 사전에 좀 알아본 질문들이 있었거든요. 기본적인 왜 왔냐, 며칠간 있냐, 혼자 왔냐 해서 이런 것들은 이제 간단히 얘기를 하고, 근데 제가 이번 일정에 이제 시애틀에 있다가 캐나다 밴쿠버 갔다가 다시 시애틀 오는 일정이거든요. 이제 여행 일정은 긴데 시애틀의 숙소가 짧으니까 이제 그거를 이제 설명하는 과정에서 조금 예상치 못한 질문을 받았고, 혼자 왔다고 하니까 왜 가족이랑 안 왔냐, 왜 친구랑 안 왔냐. 그래서 그냥 혼자 여행을 좋아한다, 그리고 이렇게 좀 얘기도 하고, 걱정했던 거보단 무난하게 끝난 입국 심사였습니다. 아무튼 Welcome to Seattle. 자, 여기가 미국이군. 그래서 여기 보시면 Link Light Rail 있죠? 이 Link Light Rail을 이용해서 호텔까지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공항이 그렇게 크진 않아 가지고, 아무튼 저는 여러 가지 시내로 가는 교통편이 있지만 공항철도를 이용할 예정입니다. 시애틀의 겨울이 그렇게 좋은 날씨는 아니어서 여행 내내 맑은 날씨를 기대하긴 어렵지만, 그래도 또 크리스마스, 오늘이 또 크리스마스거든요. 제가 어제 한국에서 출발했을 때도 크리스마스였지만 이곳에서도 크리스마스. 저는 이제 1년에 크리스마스를 2번 겪는 셈인데 이것도 이색적이고 좋네요. 열차 타러 가는 길이 꽤 기네요. 공항 나와서 지금 한 넉넉 잡아 한 7, 8분 걷는 느낌인데, 이제 대중교통을 또 이용하려면 또 교통카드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자, 여기서 오르카. 다행히 한국어 지원이 돼가지고, 보통 편도보다는 시애틀 내에서 여행을 할 거라 왕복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금액 차이도 이게 왕복으로 했을 때가 훨씬 더 이득이라. 그래서 일단은 아니지, 카드를 먼저 사야 되지. 새 오르카 카드 구매, Add Pass, Day. 네, 그럼 9달러. 아마 제가 알아봤을 때 한번 요금이 3달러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세 번만 타도 이득인 거지. 오늘 그래도 저녁 일정이 있기 때문에 3번 이상은 타지 않을까 해서 한번 결제를 했고요. 그리고 어차피 내일 이제 남은 시애틀 여행 이용할 때도 카드는 있어야지 이걸로 이제 이용할 수 있으니까 어차피 카드는 구매를 해야 했다. 예. 아직까지는 순조롭게 이동 중입니다. 사실 이게 다른 나라도 아니고 미국은 뭐 다른 나라도 그랬지만 자신이 막 그렇게 막 생기고 그런 느낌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영어 하는 것도 되게 좀 이렇게 움츠러들게 되고, 이게 영어가 본진인 나라라서 그런가? 지금 여기 SeaTac 여기 airport에서 쭉 가서 여기 웨스트레이크 여기서 하차를 할 예정입니다. 시내는 린우드 시티센터 방향으로 있는 쪽에서 타면은 바로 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직까지 미국이다 이런 느낌은 크게 안 와닿는. 드러나 보다.
City Center Station now arriving. Please stand
This is the 112 Willamette City Center. Now entering Tukwila International Boulevard.
이게 우리나라 공항철도도 그렇지만 오후에는 사람이 없잖아요. 앉아서 갈 수 있어서 다행이긴 합니다. 그래도 제일 걱정됐던 뭔가 immigration 끝나고 무탈하게 이렇게 대중교통으로 지금 굉장히 다행이다. 다행히 비는 안 오고 아우 딱 좋습니다. 날씨도 뭐 한국에 비해서 이 정도면 뭐 선선한 편? 네. 아무튼 여기서 호텔까지는 한 13분 정도 걸려서 도보로 이동하면서 아 이게 미국이구나, 이게 시애틀이구나 천천히 구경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애틀의 첫 느낌은 제가 그동안 가본 여행지 배경에서 이제 생각이 들 수밖에 없겠지만 유럽 쪽보다는, 네, 뭐 스페인이나 뭐 런던 이런 데보다는 호주가 좀 더 이런 느낌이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 크리스마스라고 그런지 되게 한적하네. 거의 돌아다니는 사람이 나밖에 없는데 지금. 저곳이 이번 시애틀 여행의 베이스캠프인 시애틀 M 호텔이라는 곳입니다. 워낙에 시애틀이 물가가 비싸기도 하고 숙박비도 좀 비싸기도 해서 최대한 가성비로 좀 알아본 곳이거든요. 그래서 후기도 좀 많고 생각보다 나쁘진 않아서 좀 기대가 됩니다. 뭐 city view긴 한데 지금 저기 창에 불 들어온 곳 있잖아요. 또 통창 view여가지고. Hello. Is my credit card?
Yes. And just flip it towards you.
Have done? 일단 318호. 냄새가 굉장히 좋구만. View를 선택할 수 있더라고요. 세 가지 view였는데 근데 세 개 다 어떤 view인지 몰라가지고. Hello. 일단 한번 간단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반적으로는 그냥 이렇게 통짜형 원룸이고, 이게 뭐 전체적으로 white and red 이런 색감의 객실이네요. 여기 또 이렇게 이름까지, 오, 나름 이렇게 뭔가 되게 신경을 써준 듯한 느낌이고, 화장실은 이렇게 간단하게 있습니다. 샤워 부스 딱 이렇게 건식으로 되어 있고요. 세면대는 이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미니바는 물도 없네. 일단 물 사러 가야겠다. 네, 그리고 간단한 뭐 의자 이 정도가 다고, 과연 이 view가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view 세 개 중에 가운데의 view를 좀 골랐거든요. 이름은 기억은 안 나는데 그 어느 거리 street view에 어느 street view를 원하느냐 그런 질문이었어가지고. 비가 조금 이슬비처럼 내리긴 하는데 우산을 갖고 올까? 이따 좀 그치는 걸로 돼 있어가지고. 버스 잘못 타야 되는데? 야, 어디다 찍지? 아, 배고파. 배고파. 뭐를 팔까, 이것은? 과일이 맛있지. 납작 복숭아 이런 거 있으면 사 먹고 싶다. 저는 뭐 혼자 여행을 해서 마트를 가긴 하지만 혼자 여행 때문만 아니더라도 이 해외 오면은 그 나라 마트 가는 걸 좀 좋아합니다. 뭐 동남아나 아시아권 가면은 뭐 야시장을 가듯이 이렇게 동네 마트를 가면 처음 보는 제품도 많고, 내가 이런 걸 좋아한단 말이지. 이런 파이 얼마야? 비싸겠지. 다른 데 같았으면 그냥 집었을 텐데 항상 항시 이제 금액을 봐야 돼. 1달러가 안 돼?
근데 이 유통기한이 짧나? 아닌데? 일단 하나 사. 아, 그래도 물도 좀 사야 되고. 여기는 그냥 진짜 한국 마트랑 똑같죠? 4.49달러. 김치를 또 이렇게 파네. 이거 얼마야? 이거에 8.99면 나쁘지 않은 거 아닌가? 이거 한국에서 이 정도 사이즈면 더 비쌀 텐데? 아, 여기는 다 아시아 쪽인가 보다. 일본 제품도 좀 보이고. 근데 여기까지 와서 한국 과자를 먹을 수는 없지. 미국의 전통, 정통, 오리지널 감자칩을 또 먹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체리 라임 스프라이트, 이건 마셔줘야지. 제가 또 체리를 좋아해서. 탄산은 이거면 되고, 아쿠아 워터 싼 걸로. 또 가성비 여행을 지향하는 사람으로서 이거는 뭔 차이지? 그래서 일단 물 1리터 2개, 치토스, 현지 치토스. 이건 하나 사야겠다. 후나카에 양이 많네. 역시 미국이라. 맛있어 보이긴 한다. 12달러 비싼데. 얼마 안 산 것 같은데 54달러 나왔어. 7만 원이 후정임금에 미쳤다 진짜. <laughs> 아니 뭐 필수로 먹고 마셔야 될 건 산 거긴 한 건데 너무 비싼데? 아, 여기 또 왔네. 유튜브나 블로그에서 본 곳이 딱 눈앞에. 그래서 뭐 진짜 뭘 하진 않지만 괜히 뭐 멋있다, 뭔가 사진 찍게 되고 뭔가. 아, 내일 여기 오는 게 되게 기대되네. 비가 한가득이네. 아.
그래도 첫날에 가려고 했던 전망대는 못 갔지만 마켓플레이스랑 근처 막 돌아다녀가지고 나쁘지 않았었던 것 같습니다. 진짜 마트에서 이거 과자 3봉이랑 그렇게 큰 사이즈도 아닙니다. 이거 3봉이랑 이거 하나, 이거 스시랑 이거 떡이랑 이거 혼합과일, 그리고 이거 하나, 이거 2개 샀습니다. 해서 54달러, 77,000원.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저녁을 먹으려고 했는데 숟가락이랑 포크, 젓가락이 하나도 없다. 핑거푸드로 먹어야 되는 상황이다.